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어, 구독 감사 나눔을 할까 합니다. 제가 정말 구독자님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이제 오백 명을 바라보고 있어요. 그래서 구독자님들한테 나눔을 할까 해요. 음, 한번 나눔할 품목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단 요 콩분인데 한 여기 입구가 아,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. 팔 센티미터. 그렇게 아주 작은 콩분 아니고 요런 아이들 심을 수 있, 있거든요. 오백 원짜리, 천 원짜리 아이들 심을 수 있는, 여기 안에가, 여기 안에는 토분처럼 돼 있고 밑에도 초분처럼 돼 있어요. 그래서 물마름 이런 거 정말 좋고요. 여기만 도자기, 이게 일, 이쪽으로 만든 도자기 아니가 아니라서 입구도 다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. 모양이, 모양이 다르고 도자기가 아니라서 이런 것도 보면은 이런 데도 다 이렇게 찔러져 있고 다 달라요. 이런 식으로 정말 유용하게 쓰일 조그만 소분이에요. 콩분이라기보다 조그만 소분 정도. 이거를 음, 세 개씩, 세 개씩 드릴 거예요. 세 개씩 드리고, 이건 색깔 좀 이렇게 요거 하얀 거랑 섞인 거랑 밤색이랑 이렇게 해서 세 개씩 드릴 거고요. 제가 이번에는 세 분께 드릴 거예요. 세 분께 드릴 건데, 뭐 이런 저 화분 세 개랑 창 종류 두 종류와 그 다음에 제가 사과불꽃축제, 사과불꽃축제 빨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이거는 론 에반스예요. 론 에반스 창인데, 음, 지금 두 아이, 요 아이는 지금 세 아이까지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세 아이까지, 자구가 세 아이까지 나오고 있어요. 론 에반스 창이고, 이 아이는, 요 아이도 하나, 둘, 이거는 꽃대인지 자구인지는 아직 확실하지는 않는데 꽃대가 하나 나왔는데 꽃대일 수도 있고 이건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 아이도 론 에반스예요. 론 에반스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지금 꽃대인지 자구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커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론, 론 에반스인데 여기, <clears throat> 여기도 또 뭐가 나오고 있죠. 아, 외두는 아닙니다. 론 에반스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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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줄, 이렇게 한 줄, 이렇게 한 줄이 갈 거예요. 그리고 어, 이 아이는 아이스에이지 창이에요. 아이스에이지 창. 쌍두예요. 쌍두.
아이스에이지가 묵고 색깔이 들면 되게 멋있는 아이인데 지금 하엽도 많고 되게 좀 묵었어요. 땅땅해요. 땅땅하고 좀 상태가 되게 좋아요. 아이스에이지 창이에요. 요 아이도, 요 아이도 아이스에이지 창 쌍두예요. 아이스에이지 창. 요 아이도 아이스에이지 창 쌍두. 근데 아이스에이지가 <coughs> 여기는 하나, 하나에는 프랭크예요. 프랭크. 요 한 번만 프랭크. 여기 쌍두예요. 여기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. 어, 요거는, 요거는 프랭크예요. 두 개는 아이스에이지고 하나는 프랭크예요. 다른 걸 다 맞추려고 했는데 <laughs> 제가 사실 이삼, 삼백 명대 나눔을 하려고 두 개씩 좀 <laughs> 사놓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금방 늘어서 세 분께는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한쪽이 조금 짝이 안 맞아요. 그리고 세 번째 다육이는 사과 불꽃 축제예요. 제가 옥상에다 달달달 달궈 놨어요. 지금 그래서 이 아이는 조금 못 달궜는데 지금 꽉 찼어요. 지금 화분이 뭐 네다섯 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것보다 더 좋아요, 사실. 아, 저 이거는 세 개를 사놓고 좀 하나 더 <laughs> 가질까 하다가 구독자님한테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사실 좀 적심했던 거라서 가운데가 폈거든요. 빨갛게 익은 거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얘네들은 정말 꽉 찼어요. 꽉. 이것도 적심을 했겠지만 어, 완전히 꽉 찼어요. 보이질 않아요. 빨갛게 지금 익어놨고요. 그 중에 이 아이가 완전 빨개졌어요. 이 아이가 완전 빨개졌어요. 지금 이게 같이 들여, 어, 요, 들여왔어도 요 아이들은 지금 제가 다 세균 그거, 어, 세균 방제 그거는 다 해놓은 아이들이에요. 어, 지금 방충만 못했어요. 방충만. 이 아이는, 어, 이 아이는 진짜 빨개, 빨개진 아이고, 이 아이도 많이 익었어요. 사과축제 너무 이뻐요. 이렇게, 이렇게 한 분, 이렇게 두 분, 이렇게 세 분, 이렇게 가실 거고요. 말씀듯이 자, 도자기 화분, 요 소분, 뭐 콩분이라면 콩분일 수도 있는데 조그만 아이들 충분히 심을 수 있는, 그리고 활용도가 정말 좋고 그런 화분은 세 개, 아이고 아이고 떨어질 뻔했다. 이런, <laughs> 어 떨어뜨릴 뻔했어. 어, 이런 이런 도자기분 두 개, 세 개씩 갈 거예요. 이렇게 세 개씩. 그래서 도자기빈 세 개, 다육이 창 두 종류와 그 다음에 사과불꽃 축제 이렇게 다육이 세 종류, 이렇게 세 종류 갈 거고요. 이벤트 기간은 제가 또 잘못 말했다가 안 될 것 같아서 영상 끝에 언제까지 하겠습니다 라고 제가 써줄, 써줄 거예요. 그리고 뭐 하는 방법도 지금 제가 좀 설명을 해봐, 설-, 아, 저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날로그 식으로 좀 하나하나 써서 접어서 <laughs> 뽑기를 해야 될지 <clears throat> 어떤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될지 아니면 실방으로 할지 그것도 한번 고심해 볼게요. 아직 지금 제가 처음으로 나눔을 하는 거라서 음, 좀 고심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좋은 분께 가서 사랑받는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벤트 조, <clears throat> 구독과 좋아요 필수인 거 아시죠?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좀 알림 해놓으시면 제가 추첨할 때 음, 마냥 기다릴 수 없잖아요. 한꺼번에 보내드려, 빨리 보내드려야 되니까 택배를 보내드려야 하다고, 그러니까 알림 해놓으시면 추첨하는 거 빨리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알림 해놓으시고, 그러니까 길게는 시간을 안 가지고 어차피 구독자님들은 매일매일 와서 제 영상 봐주시니까 저는 빨리빨리 어, 진행을 하겠습니다.